자, 오케이. 요번에 유신님 일단은 어디 보자. 야, 아까부터 나오던 건데 일단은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네요. 일단은 뭐지 이름이? 어, 일단은 어마어마하게 커 보입니다. 일단 타봅시다. 어, Let's go. 어, 여기 아니네요. 저기네요. 어. 아닌가? 어, 비행기 타야 되나요? 어, 가자. 가시죠. Let's go. 페포레이 드래곤이랍니다. 페포레이 드래곤. 뭐야, 안에 뭐야? 와, 미쳤는데 안에? 뭐야, 이거 실내. 어, 안에 미쳤는데? 어, 이 눈알 뭐야? 뭐야, 여기 눈알 있어. <laughs> 여기 눈알이야. 이제 보니까 눈알 있어. 탈피까지 한다고요? 탈피 기능 있다는데? 아, 폭탄 달려있는데? 어, 여기 눈알 있습니다. 눈알. 어, 오. 오, 고고고고. 어, 오, 일단 뭐야? 밑에 타라는데? 머리 쪽에. 여기 맞아요? 아, 머리 쪽에 타라는데? 어, 여기 타라는데, 머리 쪽에? 어, 아, 여기 자리 있네. 어. 오케이, 머리 탑승 완료. 어, 장착 완료. 오, 다시 한번 이름 뭐, 뭐 알려드릴게요. 어, 어디 갔지? 페포레이 드래곤. 어, 페포레이 레곤. 어, 페포레이 레곤. 어, 고고. <laughs> 어, 가십시오 휴먼. <laughs> 어, 자, 뭐야 이거? 아, 이것도 연결돼 있는 거네. 뭐지? 이거 아닌가? 딴 사람 연결한 건가? 아, 딴 사람 거구나. 어, 어, 움직입니다. 엄청 렉과 함께. 일단은 오, 오, 뭐야, 오, 오, 어, 손인사 옆에, 어, 로봇 손인사. 오, 입 벌어질 것 같아. 뭔가 입 기능이 있을 것 같아. 뭔가 아가리가 벌어질 것 같은데. <laughs> 어, <laughs> 이, 이 아가리 뭔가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과연? 씹어 먹어버리자고? 오, 뭐야, 뭐야, 뭐야. 뭔가 일단 탈피도 된답니다. 탈피도. 어, 기능들 보여주세요. 고고. 어, 일단 귀 같은 것도 있고. 아까 눈알이 굉장히 기대되는데? 오, 좋아요. <laughs> 어, 어, 탈피, 탈피 간답니다. 탈피. 어, 탈피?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 무슨 일이야? 우와! 어, 어, 탈피됩니다. 오! 오, 탈피하면서.
오, 오, 탈피 현상? 오, 미쳤다. 와. <laughs> 어, 탈피. 오, 탈피. 오, 잠깐, 아까 눈알. 눈알 여기 있다. 와. 어, 눈알 레전드. 눈알 레전드고. 어, 꺾이면서, 어. 어, 일단 거의 다 탈피했어요, 지금. 어. 렉 때문에 좀 탈피 안 되는 거 빼고 또 탈피했어요. 다음 또 보여주세요. 어. <laughs> 다음 또 보여주세요. 과연 다음에 또 기술은 어떤 게 있을지. 어, 리온이 탈주합니다. 없어요. 손가락 씹어 먹어주세요. 어. <laughs> 손가락 씹어 먹어주세요. <laughs> 이거 렉 때문에 운전이 될라나 모르겠다. 렉 때문에 운전 제대로 안 될 텐데요. 어. 손가락 관절 끊읍시다. 어. <laughs> 손가락 관절 끊어버리러 갑시다. 어, 어, 서로 싸웠다. 오, 오, 안돼, 당했다. 오, 당했어. 우와, 당했다, 꼬리. 어, 당했다, 꼬리. 복수 가자, 복수. 관절 끊어버려. 손가락에 관절 끊으려고 했어, 우리 관절. 어. 어, 손가락 뒤로 넘어갔어. 어, <laughs> 어, 진짜 손가락 관절 끊어버렸다. <laughs> 진짜 끊어버렸다. 와, 와, 진짜 끊어버렸어. 마무리 필살기 갑시다. 어, 아, 손가락 사라졌네요. 아, 아, 오케이. 어, 이제, 와, 여기 폭탄 달려있구나. 어. 아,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야, 근데, 야, 탈피해요. 대박이었다. 이 눈알도 대박이고, 개인적으로 눈알이 좀 마음에 드네요. 어. 오케이.